안녕하세요. 못난 고양이 모꼬예요. 오늘은 여러분들 위해 직접 손수 제작한 상품들인데요. <laughs> 여러분들 마음에 꼭 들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막 인사를 해주시고 있는데 은교님이 저번에 마음에 드는 귀걸이를 get하셨다고 점점 늘어나는 귀걸이들 놓을 곳이 없어, 없다고 얘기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손, 손수 제작한 귀걸이 보관함을 보여드릴게요. 귀걸이 보관함이에요. 이렇게 책상에도 놓을 수 있고 분리도 가능해요. 귀걸이를 떼서 그냥 여기에다가 걸어두시면 돼요. 자, 은교님은 됐고 다음 분, 아, 또 찬종님이 베레모 모자를 요즘 많이 사신다고 그래서 찬종님을 위해서 베레모 모자를 손수 제작해봤습니다. 짜자잔! 아, 이 제품은 가장 좋은 점이 쓰면 멋쟁이가 돼요. 다음은 아, 또 주혜님이 에어팟을 너무 사고 싶다고 말씀해주셨는데 그래서 저희가 아, 제작했어요. 모꼬팟으로 저렴이 버전으로 준비했습니다. 여기 끼시면 돼요. 이게 좀 커서 음량도 더 잘 들려요. 다음 분, 어, 아, 또 셀레님이 강아지를 키우고 계시는데 유기농 간식을 좀 필요하다고 하셨어요. 짜잔! 이건데, 어, 여기는 그냥 여러 가지 다 들어가 있어요. 좋은 거. 관절, 피부, 눈 다 좋습니다. 그냥 먹이시면 돼요. 네, 다음 분은, 아, 또 채연님이 세일러문 굿즈를 사고 싶으시다고 <laughs> 하셨는데, 짜잔! 이거는 세일러문 블러셔인데 열어서 바르시면 돼요. 기죽지 마세요. 이게 잘 안 팔리긴 하지만 채연님만 좋아하신다면 얼마든지 만들어 드릴 수 있습니다. <laughs> 다음 분은 아, 반가운 분이 오셨어요. 저희 구매율이 가장 높으신 화선님. 고양이를 키우시는데 고양이를 위한 물품 하나 사고 싶다고 또. 짠! 아, 이거는 고양이 정수기인데 고양이들한테 물이 되게 중요하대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보이시겠지만 또 물을 또 나와요. 자, 한번. <laughs> 다들 상품은 마음에 드셨나요? 지금까지 고객님 한 분 한 분에 맞춰 상품을 제작하는 못난 고양이 모꼬였습니다.
여기서 잠깐! 크리에이터 모꼬는 어떻게 이런 제품을 만들게 되었을까요? 이천십팔 년 대학 내일 이십 대 연구소에서 조사한 트렌드 키워드에 따르면 실존주의, 나신비, 희소가치와 같은 가치관이 나타났다고 합니다. 실존주의, 타인의 불호까지도 취향으로 존중하는 것. 나신비, 나의 만족을 위해 과감히 소비를 하는 심리현상. 희소가치, 휘발적인 소비를 통해 나만의 가치를 표현하는 것. 이처럼 소비자들은 터무니없고 의미 없어 보이는 것들도 자신이 만족하면 얼마든지 놀이문화로 여깁니다. 더 나아가 이들은 브랜드 파워보다 더욱 다양한 경험을 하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기업은 소비자들에게 좋은 경험을 주기 위한 방법 중 하나로 개인화 마케팅을 이용합니다. 개인화 마케팅이란 기업이 고객의 이름이나 관심사, 과거 구매 이력을 기반으로 고객에게 맞는 마케팅 메시지를 만들어내는 것을 말합니다. 소비자들이 원하는 것을 찾기도 전에 기업이 먼저 고객의 니즈를 파악하고 제시함으로써 고객은 좋은 경험을 하게 됩니다. 모꼬는 이를 이용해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크리에이터가 될 수 있었던 거랍니다. 끝!